안녕하세요. 주식 알파고 주파고입니다. 여러분, 14세기부터 16세기 사이의 르네상스 시대를 아시나요? 과학혁명의 토대가 만들어져 중세와 근세를 이어주는 문예 부흥 또는 문화혁신 운동이죠. 중세와 근세를 이어준다. 뭔가 발전의 향기가 확 느껴지는 말이네요. 그런데 주식에서 갑자기 무슨 르네상스 얘기냐고요? 그건 바로 우리가 그 르네상스 시대를 살아가기 때문이죠. 네, 맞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배터리 르네상스를 우리나라의 핵심 전략으로 선언했습니다. 한마디로 한국을 배터리 초강대국으로 만들겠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것은 삼성 SDI에게 엄청 유리한 환경이 조성된다는 것으로 직결되고요. 배터리는 전기차, 에너지 저장 장치, AI 서버, 항공기, 조선 등 어휴, 나열하기도 힘드네. 무튼 모든 첨단 산업의 핵심 부품인데 그것을 국가에서 제대로 지원해주겠다는 거예요. 그 중심에 삼성 SDI가 있고요. 게다가 삼성 SDI는 이에 부응이라도 하듯 독일의 대표 배터리 기업인 테스볼트와 ESS 배터리 공급 계약을 체결해서 독일뿐만 아니라 유럽 전체의 배터리를 공급하게 됐어요. 여러분, 돈 벌려면 바로 지금 SDI를 사야 돼요. 그런데 이런 기회가, 이런 종목이 삼성 SDI 뿐일까요? 정말 그럴까요?